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영쌤의 리얼 돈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오늘은 여러분들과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한 세 가지 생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여러분, 가난 때문에 힘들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전에 저는 신혼 때 작은 원룸에서 신혼생활을 시작을 했고요. 또 제가 어렸을 때는 저희 부모님이 굉장히 경제적으로 힘들었던 때도 있었어요. 그렇게 제 인생에서 어떤 부분 부분에서는 가난 때문에 와 힘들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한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한 생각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최근에 저는 많은 분들과 상담을 하면서 몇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 중에서 제가 발견했던 세 가지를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 두려움 없는 사람만이 시작한다는 착각입니다. 여러분 혹시 어떤 사람이 시작을 해서 성공을 할 때, 와, 저 사람은 정말 하나도 두려움이 없었을 거야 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사실 그 일을 하는 사람은 너무나 두렵기 때문에 시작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예전에 저는 두려웠던 것이, 아, 이 가난이 계속된다면 어떻게 될까? 라는 생각이 가장 두려웠던 것 같아요. 우리는 모두가 두려움을 갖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는 내가 실패하면 어쩌지? 라는 두려움이에요. 그러한 두려움은 누구나 갖고 있는데 또 다른 두려움이 있어요. 바로 내가 행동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라는 두려움이에요. 행동하지 않을 때는 우리에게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아요. 우리의 삶에서 가난에 빠지게 되면 우리는 무기력함을 느끼게 되죠. 아, 정말 무엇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게 돼요. 그럴 때 삶은 너무나 두려워요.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죠. 두려워서 정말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못할 것 같아. 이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다른 사람들은 두렵지 않기 때문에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두렵기 때문에 행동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어쩌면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내가 만약 지금 행동하지 않는다면 지금의 이 힘든 상태가 계속 될 거라는 생각. 그 생각이 저를 가장 두렵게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정말 두려웠지만 하나라도 행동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이 혹시 지금 무엇인가 내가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 해야 될 일이 있는데 두려워서 하지 못한다면 바로 그 두려움 때문에 행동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두려움이 없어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두렵기 때문에, 그 두려움의 대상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행동하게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다른 생각이 있는데요. 바로 남들이 모두 나를 보고 있다라는 생각이에요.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착각 중에 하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내가 힘들 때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내 이 초라한 모습을 다른 사람들이 다 보게 되면 어떡하지? 아, 나의 이 초라한 모습을 다른 사람이 알게 되면 어떡해? 다른 사람들 다 나를 비웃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간혹 정말 힘든 상황에 있을 때에는 다른 사람들과 자꾸 비교를 하고 나 자신을 낮게 여기게 되죠. 그런데 사실 다른 사람들은 나에 대해서 아무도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 모두 오늘 하루를 한번 돌아보세요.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문제가 있으셨을 거예요. 내가 아, 이 일도 해야 되고 저 일도 해야 되고 너무나 많은 문제가 있었는데 과연 다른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 생각을 하시나요? 우리도 역시 우리들만의 문제로 내 문제로 하루를 너무나 버겁게 보내는데 남들의 문제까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무엇인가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행동하려고 할 때 간혹 우리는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시작을 해야 돼요. 얼마 전에 제 후배 중에 한 명은 아르바이트를 시작을 하게 됐어요. 이 친구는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회사에서 문제가 생겨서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어요. 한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굉장히 괴로워하다가 뭐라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때 가장 먼저 떠올랐던 생각이 무엇일까요? 내가 이렇게 파트타임을 하고 있는 걸 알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라는 생각이었어요. 그 친구는 결국 예전에 회사에 다니던 자신의 모습을 계속 떠올리다가 파트타임을 안 하기로 했어요. 만약에 이 친구가 작은 일이라도 시작을 할 수 있었다면 그 시작이 계속 커져서 에너지가 생겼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반면에 또 다른 친구가 있었어요. 이 친구는 십 년 이상 전업주부로 아이를 키우면서 지냈는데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았다고 해요.
그런데 그러다가 어느 날 우연히도 옷가게에서 파트타임을 구한다는 공지를 보게 됐어요. 사실 이 친구 생각엔 이런 생각이 떠올랐대요. 내가 여기 옷가게에서 파트타임을 일을 하는 걸 우리 아이 친구들 엄마가 알게 되면 어떡하지? 날 뭐라고 생각할까? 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런데 문득 그래도 어때? 라는 용기가 났다고 해요. 그렇게 해서 시작했던 옷가게에서 이 친구는 너무나 많은 것을 배우게 됐어요. 지금은 자신만의 옷가게를 열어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를 익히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해 보여요. 여러분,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한 것을 막고 있는 단 한 가지는 바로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거예요. 사실 남들의 생각은 전혀 중요하지도 않고 남들은 남들의 하루 때문에 바쁘다는 것, 그걸 우리는 자주 간과하는 것 같아요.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한 세 번째 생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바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나에 대해서 잘 알아 라는 생각이에요. 여러분 혹시 어떤 일이 생길 때 누구에게 조언을 구하시나요? 조언을 구할 때 예를 들어서 나 지금 너무나 힘이 없고 또 나 너무나 경제적으로 어려워 라고 생각을 할 때 누구에게 자주 그 문제를 상의를 하시나요? 보통 우리는 주변 사람들에게 상의를 하게 돼요. 근데 주변 사람들은 사실은 나를 굉장히 잘 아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나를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린 이런 생각을 하죠. 아, 내 친구, 나랑 같이 오랜 시간을 보낸 그 친구는 나를 잘 알아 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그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지금의 내 모습 안에는 내가 모르는 모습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와 오랫동안 지낸 사람들은 그걸 보지 못할 수 있어요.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내 안에 있는 새로운 모습을 끄집어내야 돼요. 그런데 그러한 생각들은 익숙한 것에서는 끄집어내지지 못해요. 오랫동안 직장 생활을 했던 친구가 있었어요. 돈은 모이지 않았고 급여를 받긴 받았지만 돈이 모이지 않아서 힘들어했어요. 이 친구가 동료 친구들에게 상의를 하기 시작했죠. 아니, 이렇게 하루 종일 일을 하는데 돈이 하나도 모이지 않아. 나 직장 생활 이거 나한테 맞는 걸까? 라고 상의를 했어요. 동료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당연하지. 너 지금 직장 생활 너한테 딱 맞아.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정말 그랬을까요?
우리 안에는 새로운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현상에서 벗어나야 되는 것만 같다면 누구에게 조언을 구해야 할까요? 바로 내가 되고 싶은 사람 또는 나를 잘은 모르지만 나를 새롭게 바라봐 줄 수 있는 사람에게 조언을 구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처음에 작가가 되려고 했을 때였어요. 그때 저랑 친한 친구한테 한번 살짝 물어봤어요. 내가 책을 쓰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런데 그 친구는 네가 책을 쓴다고? 너 한 번도 그런 말 안 했었잖아. 너 그렇게 글 열심히 안 썼었잖아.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쩌면 그것이 사실이었던 것이 맞아요. 그런데 제가 독서클럽이라는 독서 모임에 나갔을 때 저를 모르던 사람들은 저에 대해서 다시 새로운 말을 해주기 시작했어요. 책을 쓸 생각이 있다라는 말을 듣자 어, 잘 되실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어쩌면 그분들은 저를 잘 몰랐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평소에 내가 어떤 모습이었는지, 평소에 나는 어떤 것을 했었는지 잘 몰랐을지는 모르지만 그렇기 때문에 또 나의 새로운 가능성에 뭔가 열린 마음으로 대답을 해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 부모님은 나를 제일 잘 알아. 나랑 가장 친한 친구는 날 굉장히 잘 알 거야. 그런데 그 사람들의 말이 과연 백 퍼센트 맞을까요? 여러분 안에 새로운 모습이 있다면 그것을 끄집어내주는 사람은 바로 여러분을 잘 모르는, 여러분이 관심을 갖고 있는 그 모임 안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한 번도 해보지 않았다고 해서 그것을 못하지는 않아요. 내가 얼마나 나를 믿는가에 따라서 내가 잘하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 저와 같이 회사를 다니던 친구 중에서 사진작가가 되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가 우연히 동료들과 커피를 마시는데 이야기했죠. 어, 나는 어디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찍고 그랬으면 좋겠어. 난 그게 내 직업이 됐으면 좋겠어. 라는 말을 했어요. 몇 년 동안 직장 생활을 같이 했던 동료들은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네가 사진을 찍는다고? 그 어느 누구도 동조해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사진 작가가 되기 위한 사람들의 모임이 있었어요. 그 모임에서 이 친구가 저는 사진 작가가 되는 게 꿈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하자 모든 사람들이 일제히 어, 정말 사진 작가가 되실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그때 그 친구가 얻었던 용기가 바로 그 친구가 다시 한번 자신의 새로운 소득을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되었어요. 직장생활 외에도 주말에 틈틈이 사진을 찍으러 다니게 되었고 이 친구는 이제 사진을 찍는 것에서 새로운 부수입을 올리게 되었어요. 여러분이 지금 나 너무 힘들어, 내가 너무나 힘들어하는 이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평소에 나를 잘 아는 사람 말고 여러분이 무엇인가 되고 싶은 그러한 모임이 있거나 또는 여러분을 잘 모르는 사람한테 그냥 이야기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어쩌면 새로운 말을 듣게 되실 거고 그것은 바로 여러분에게 나도 모르는 큰 용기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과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한 세 가지 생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봤어요. 오늘의 다이아몬드 미션입니다. 오늘의 다이아몬드 미션은 가족이나 지인들 중에서 나의 사기를 떨어뜨린 말을 했다면 그러한 말은 어떤 말이었는지 한번 댓글로 적어주시는 거예요. 그러한 말이 있다면 이제는 다 잊어버리시고 여러분이 지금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새로운 내가 나에게 해주는 말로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내 안에는 그 어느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는 가장 큰 용기와 또 꿈이 있기 때문이에요. 나의 사기를 떨어뜨렸던 말을 댓글로 적어주시고요. 그 말을 여러분 머릿속에서 지워버렸으면 좋겠어요. 그때 바로 여러분이 가난에서 벗어나는 길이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오늘도 저의 강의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